시작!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우리 다음은 돈으로도 못 가요 해볼까요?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우리 믿음으로 가는 하나님 나라임을 믿고 다음은 천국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네, 우리 보석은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는 걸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새로 배우는 말씀 chant 해볼까요?
Joy chant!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네, 이 말씀 한 달 동안 잘 외워봐요.
Joy chant!
자, 이제 목소리로 눈을 감아요 하면서 나아갑시다. 시, 시, 시작. 그래요. 다음 주에 다섯 개예요. 시작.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자, 우리 오늘 예배를 위해서 태호 아버지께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 불러주셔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을 하나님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늘 믿음으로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지혜롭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예쁘고 멋지게 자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한 주간 생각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어떤 말씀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어디 같아요? 힌트는 우리 아까 찬양했던 그 가사 속에 있어요. 바로 천국이에요. 와, 우리 태호랑 아린이는 천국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많이? 그럼 천국에 대해서 오늘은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선생님이 말하면 같이 읽어주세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아요. 자, 오늘의 말씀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영상 없이 선생님이 피피티를 준비해왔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한테 막 얘기를 해주시고 계셨어요. 어쩌고 저쩌고 그러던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돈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태호, 돈이 뭔지 알아요? 네, 천 원, 이천 원, 오천 원 이런 거 알아요? 네, 맞아요. 그 돈에 대해서 이 사람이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돈, 보석은 너가 사는 땅에 있는 게 아니고 저기 하늘에 있는 거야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냐면 여기 태호랑 아린이를 닮은 아기새들이 어미새가 주는 벌레를 뇸뇸뇸뇸 받아먹고 있어요. 아기새들이 어미새가 벌레를 주면 이렇게 꽁꽁 숨겨두나요? 이건 점심용, 다음은 저녁용 이렇게 숨겨두나요? 아니죠. 아기새들은 주는 대로 먹을 뿐이에요. 그럼 아기새들이 저 벌레를 가지려고 막 하늘을 다 돌아다니나요? 아니요. 아기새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어미새가 주는 지렁이만 받아먹는 게 하루 일과일 뿐이에요. 그래도 아기새들은 쑥쑥 잘 자라요. 우리 태호랑 아린이처럼요. 다음은 꽃을 볼까요? 여기 예쁜 꽃 세 개가 있어요. 보니까 이 꽃들은 막 걸어 다닐 수 있나요? 꽃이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없어요. 꽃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바람에 휘날릴 뿐이에요. 그래도 꽃은 잘 자라나요? 네. 꽃은 비도 맞고 햇빛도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잘 자라요. 그러면 이게 누구예요? <laughs> 우리 태호 아린이가 있어요. 우리 꽃보다 귀하고 아기새보다 귀한 태호와 아린이를 하나님께서 가만히 냅두실까요? 아니죠. 우리 아기새 꽃들도 그렇게 잘 자라는데 우리 태호와 아린이를 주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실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태호가 무슨 빵을 먹을까? 아린이가 무슨 예쁜 옷을 입을까? 한 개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아린이와 태호는 들꽃보다 귀하고 아기새보다 귀하니까요. 알겠나요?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천국을 보여주세요. 아, 이 천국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아린이 거 하나, 태호 거 하나 보석 상자가 있어요. 그 보석 상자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하면 우리 저기 나무에 뭐 붙이죠? 칭찬 스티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칭찬을 넣어주세요. 와, 어쩜 우리 하나님은 여기 살아있을 때도 먹을 거 입을 거 다 주시는데, 아니 천국에 있는 보석 상자도 채워주신다고요? 도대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건지 감이 안 잡혀요. 알겠나요? 네, 그래서 우리는 태호가 아, 어떤 빵을 먹을까? 아린이가 아, 어떤 예쁜 옷을 입을까? 고민할 필요가 있나요? 없어요. 우리가 하는 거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만 바라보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답니다.
아멘. 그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번 주 기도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봐요. 사랑하는 나의 아빠 하나님. 나의 아빠 하나님. 저는 새보다 귀하고 꽃보다 귀한 저는 새보다 귀하고 꽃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입히시고 먹이시기에 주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기에 저는 무엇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무엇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보다 나의 상황을 잘 아시는 주님. 누구보다 나의 상황을 잘 아시는 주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고 아껴주셔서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고 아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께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와, 우리 태호하고 아린이 오늘도 하나님께 이쁘게 예배드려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태호하고 아린이가 하나님 나라의 보석상자가 있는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신 줄 믿어요. 우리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헌금할까요? <laughs> 먼저 넣어버렸네. 자, 이제 헌금할까요? 다시. 와, 헌금을 먹고 있네요.
네.
<laughs>
네, 드려. 드려. 드려.
헌금에 침이, 헌금에, 헌금 봉투에 침이 잔뜩 묻었으니까 나중에 계수할 때 참조할게요. 자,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꽃보다 그리고 병아리보다 참 귀한데, 그렇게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오늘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저희들 매일의 삶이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늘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그 깊은 사랑의 관계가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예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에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너무 크신 사랑, 그 사랑을 십자가로 이루어내신 그 은혜, 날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 원하는 주나임의 모든 어린이들 머리의 삶의 생애 위에 성령님의 내주 충만 교통 기름 부으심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립시다.
아멘. 우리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